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한 주간도 세상에서 살아갈 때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이렇게 주일 예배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영혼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찬양하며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드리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또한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물댄 동산과 같이 마르지 아니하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가 또한 세상에서 살아갈 때 연약하고 부족하여 불평 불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멘.
뉘우치고 돌아와 순종한 둘째 아들처럼 언제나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하는 자가, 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칭찬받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래서 날마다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받고 새 사람이 되어 우리의 언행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사오니 우리에게 행함이 있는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께 의롭담을 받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풍성히 누리며 행복한 영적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마 하나님, 우리 학암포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빈자리, 빈자리가 없도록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늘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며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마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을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를 하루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 목사님께 영과 육을 강건케 하시고 영권의 복과 영역의 영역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목사님께서 우리들에게 풍성한 영의 양식을 먹여주시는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갈급한 심령 위에 단비가 되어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주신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